보니 보니 보
하니 하니 하 하니
보니 보니 하니 예. 매일매일 이 시간을 기다려왔어.
여기 여기 모여 우리 우리 오늘도 재밌을 거란 느낌적인
만나. 우리 둘이 기다려 바로 이 느낌.
보고 싶어
보니 하니
하 하루 종일
보니 하니
보고 또 보고 또 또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또 또 보고 또 보고 하니 보니 하니 예.
보니
친구들
안녕.
신나게 놀 수 있는 주말이냐, 보니하니를 볼 수 있는 월화수목 금이냐?
과연 친구들은 어떤 선택을 할 건가요?
저는 당연히 보니하니를 볼 수 있는 월화수목 금요일을 고를 겁니다. 친구들과 함께하는 게 얼마나 행복하다고요.
그럼 자동으로 주, 본인은 주말을 고를까요, 제가?
진짜?
저도 월화수목금을 고를 겁니다. 왜냐면 주말 동안 친구들 못 봐서 너무 슬퍼요.
음, 맞아요. 하니도 너무너무 슬퍼요. 자, 이쪽이냐 저쪽이냐 고르는 재미가 있는 황금 밸런스 게임! 오늘도 시작해볼까요?
갈팡질팡 라이브 갈라쇼! 자, 오늘은 과연 어떤 황금 밸런스 주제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네, 오늘의 주제는 특별히 우리 보하둥이 친구가 직접 보내준 의견으로 골라봤는데요.
자, 보니하니 홈페이지 우리 갈라쇼 게시판에 이자빈 친구가 맨 처음으로 남겨준 의견이죠?
맞아요, 맞아요. 과연 어떤 주제일지 확인해볼까요? 갈라주
쇼! 뭘까요?
과연? 와!
와!
오늘의 주제는 빨리 어른이 되기 대
계속 아이로 살기!
네. 자, 빨리 어른이 되기. 하니도 어렸을 적에 정말 꿨던 꿈이거든요. 보니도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어요?
저도 빨리 어른 돼서 못했던 것들, 하고 싶은 것들 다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맞아요. 하지만 또 좀 커보니까 계속 아이로 살기가 더 좋은 것 같기도 하네요.
맞아요. 어른이 되면 뭐야 신경 써야 할 것도 많죠. 책임져야 할 것도 많죠. 얼마나 복잡해요.
어, 오늘 주제 너무 어렵네요.
어려워도 너무 어렵네요.
그래도 고르긴 해야 되니까 우리 잠시 친구들의 의견을 참고해볼까요?
좋아요. 좋은 생각.
자,
자,
우와, 우리 예쁜 하니, 하니 친구가 한이름 선택이라고 보내줬어요. 친구 고마워요.
자, 그리고 우리 최윤 친구는 푹 쉬고 보니하니 보니까 기분 좋아요라고 해줬는데요. 저도 기분이 좋네요.
네, 이렇게 친구들 멋진 의견 고마워요.
자, 그러면 우리 좀 더 읽어볼까요?
아, 그럴까요?
네.
음, 우리 혜선 친구는 보니하니 누구 이길까요? 하니 오늘은 이길 거예요라고 보내준 우리 이쁜 서윤이 친구 고마워요, 응원해줘서.
또 유진짱 친구가 제주도에서 보고 있으라고 했네요. 제주도에서 와, 짱입니다 우리 친구.
네, 우리 친구들 이렇게 멋진 의견 많이 많이 보내줘서 정말 고마워요.
우리 친구들 의견이 도움이 됐나요?
네, 도움 많이 됐어요. 그러니까 오늘은 보니부터 먼저 고르기.
오, 오, 오늘도요?
화이팅!
아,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본인은 아, 계속 아이로 살기를 고르겠습니다.
오호, 그럼 하니는 빨리 어른이 되기를 선택하겠습니다.
아, 근데 또 막상 고르니까 또 마음이 갈팡질팡해요. 이게 잘 고른 게 맞을까?
저도요. 음. 자, 우리 친구들은 어떤 선택을 하게 됐을까요?
자, 친구들의 첫 의견 확인해 볼까요? 지금 바로 보니하니 앱에 접속해 주세요.
네. 빨리 어른이 되기 대 계속 아이로 살기. 친구들은 어떤 선택을 할까요? 친구들의 선택 보여주세요.
주세요.
자, 빨리 어른이 되기 대 계속 아이로 살기. 하나를 골라야 한다면?
계속 아이로 사는 게 나을까요?
빨리 어른이 되는 게 나을까요?
친구들의 선택이 궁금해요.
자, 과연 친구들의 선택은?
아니, 아이로 사는 게 좋다니까요. 아이로? 아이로 살아요.
아니죠. 어른이 빨리 되는 게 낫죠.
아유, 아이로 살면 얼마나 좋은 게 많은데요.
아니에요, 보니.
음, 진짜거든요. 아, 우리 친구들의 선택은? 아, 계속 아이로 살기.
어.
역시 우리 친구들은 계속 아이로 살기를 골라줬네요.
네, 지금은 그럴 수 있어요. 하지만 마지막 선택에는 빨리 어른이 되기를 고를 거예요.
<laughs> 과연 그럴까요? 친구들, 지금 바로 보니룸, 하니룸의 입장에서 채팅을 남겨주세요. 계속 아이로 살기를 고른 친구들은 보니룸의 입장, 왜 그런지 이유를 남겨주세요.
빨리 어른이 되기를 고른 친구들은 하니룸의 입장에서 왜 그런지 의견을 남겨주세요.
자, 그리고 보니룸, 하니룸을 마음껏 왔다 갔다 해도 되는 거 알죠? 그러니까 자유롭게 생각하고 의견 남겨주세요.
자, 그럼 황금유일의 보니하니 기차 불러볼까요? 뿌잉뿌잉!
삥삥! <laughs> 오, 기차 내려온다.
네, 오늘은 슈퍼 공룡 파워 투 갈팡질팡 라이브 갈라쇼
명탐정, 피트, 티씨, 태시, 그리고 행운의 여보세요도 기다리고 있으니까 공팔공삼삼오 공공이공.
공팔공삼삼오 공공이공 전화주세요.
그럼 우린 슈퍼 공룡 파워 투 보고 갈라쇼로 돌아올게요.
슈퍼 공룡 파워.
슈퍼 공룡 파워 파워.
보니하니 함께 즐기는 황금 밸런스 게임 갈팡질팡 라이브 갈라쇼.
갈팡질팡 라이브 갈라쇼.
잠시만요.
뭐야? 아니 뭐예요 갑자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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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 하는 거야?
아, 아 지난번에 제가 이겨서 이렇게 거울 달린 서랍장을 가져왔잖아요. 관리 잘하려면 이렇게 잘 닦아줘야죠. 이렇게. 아, 어머, 여기 버튼도 있네? 헉, 어머, 이거 불도 들어와요. 아이고, 이뻐라.
진짜. 아니 진짜 좋아하네요. 아.
아이, 보니 좋으니까 좋아하죠. 아, 오늘은 어떤 아이템을 가져올까나?
에이, 오늘은 뭔가 보니가 가져오게 될 것 같은데?
과연 그럴까요? 자, 그럼 오늘의 주제 다시 소개해볼까요?
자, 오늘의 주제, 빨리 어른 되기 대 계속 아이로 살기.
네, 보니는 계속 아이로 살기를, 하니는 빨리 어른이 되기를 선택했는데요. 자, 보니룸에 입장한 친구들 얼른 얼른 하니룸으로 넘어오세요.
어, 왜 그래요 친구들한테? 아, 친구들 하니룸으로 가면 진짜 후회 많이 할 거예요. 그러니까 보니룸으로 들어오세요!
아니요, 아니요, 친구들, 하니룸.
아이, 보니룸!
아니, 하니룸!
보니룸!
하니룸.
어, 어 뭐야? 가르마맨, 오늘은 안 가르고 가나요?
가르마맨!
와.
아, 역시 오늘도 화려한 등장이네요.
아, 근데 우리 생각해보면 우리 셋 중에 유일한 어른이 가르마맨이잖아요.
응, 가르마, 가르마.
어, 그러네요. 가르마맨, 혹시 어른으로 사는 게 나은가요? 아니면 아이로 사는 게 나은가요?
아, 가르마.
어, 아, 아이라고요?
가르마.
아, 어른?
아,
뭐 어디 가요?
어, 어디 가요, 가르마맨? 아,
가르마맨!
아, 의자 가지러 간 거였구나. <laughs> 아.
아, 뭐 어쨌든 가르마맨 오늘도 잘 부탁해요.
자, 그럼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의견 한번 확인해 볼까요?
가르마.
좋아요. 과연 우리 친구들은 어떤 의견을 보내줬을까요?
자, 확인해 봅시다. 자, 일단 우리 삐삐 친구는 우리 엄마는 맨날 어린이가 어린이 때가 행복한 거래요 라고 보내주는데요. 어린이 때가 행복한 거 맞습니다. 네. 그리고 또 우리 이예솔 친구는 본
네, 우리 하니 사랑해요. 하니 예뻐요. 키키키 고마워요. 오늘도 궁금해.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많은 친구들이 지금 의견 보내주고 있네요. 어, 우리 다 해준다 친구가 어른 되면 돈 많이 벌 수 있잖아요 라고 보내줬어요. 맞아요. 우리 친구에게 인형집 세트 보내줄게요.
자, 그리고 우리 이원준 내꺼 친구 가르마맨 보러 왔어요 라고 보내주는데 저 보러 온 게 아니었구나. <laughs> 그리고 우리 또 보니하니 짱 사랑의 친구는 보아 보아 서연 보아 사랑 보니 매력하니 라고 보내줬네요. 우리 친구에게 어린이 홍삼 젤리 선물로 드릴게요.
네, 그리고 오늘은 갈라쇼 하니 이겨라 하트하트. 그리고 어, 저녁 반찬 친구가 오늘도 가르마맨 너무 웃겨요 라고 보내줬어요. 가르마맨 웃기대요.
<laughs> 가르마.
왜 이래요?
<laughs> 아, 어쨌든 저는 사실 보니룸에 있는 친구들이 이렇게 의견 남겨주는 거 보면 너무 힘이 나요. 왜냐면 너무 저를 응원해주고 제 편이 이렇게 많은 것 같아가지고 너무 행복해요. 친구들 사랑해요.
맞아요. 하니도 사랑해요. 자, 친구들이 갈팡질팡 하더라도 보니 하니한테는 아주 큰 힘이 된다는 거 마음껏 갈팡질팡 채팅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 하니가 먼저 주장해볼래요?
좋아요. 오늘은 하니가 먼저 해보겠습니다.
Let's go! 화이팅!
자, 제가 빨리 어른이 되고 싶은 이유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에? 신용카드?
그렇죠. 하니는 아직 교통카드밖에 만들지 못하는데 어른이 되면 드디어 신용카드를 만들 수 있잖아요. 보시죠.
야, 골라 골라 골라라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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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라.
어, 예뻐라. 이 구두 얼마예요?
아, 이거는 저기 십만 원.
만 원밖에 없는데.
<laughs> 저희 가게 카드도 돼요.
카드? 어, 맞다! 나 이제 카드 있지! 주세요!
신난다 난단다.
와, 예뻐라.
음, 음, 저기 저희 가게 이거 모자랑 가방도 있는데.
어, 그건 얼마예요?
아, 이거 원래 안 되는데 저기 십오만 원에 드릴게요.
십오만 원?
저희 가게 카드 된다니깐요.
저, 정말요? 그럼 다 주세요. <laughs> 카드가 생기니까 너무 좋다. <laughs> 너무 좋다. 자, 이렇게 원하는 건 뭐든지 다 살 수 있는 카드. 이 카드를 살 수, 카드를 만들 수 있는 어른이 되면 너무 좋지 않을까요? 이상입니다.
오, 가르마!
어? 아니 아니. 아니 그렇게 그렇게 마음껏 쓰면 카드값은 누가 내요?
돈 벌어서 내면 되죠. 어른이니까.
에이, 돈 버는 것도 한계가 있죠. 돈 막 사용하다가 빚더미 앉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 줄 아세요?
에이, 버는 만큼 쓰면 되죠, 보니.
버는 만큼 쓰는 게 쉽나요? 또 버는 건 쉽나요? 에이, 당연하죠.
어려워요?
보니 얘기도 한번 들어보세요.
네?
자, 하니 말대로 어른이 되면 돈은 벌 수 있어요. 근데 돈 벌기 위한 현실? 되게 힘들단 말이에요. 한번 보시죠.
어, 피곤해. 어, 일은 해도 해도 끝이 없네.
아이고, 우리 이혜린 씨 업무 적응하느라 힘들죠? 아, 이거 다크서클 내려온 것 좀 봐.
부장님, 생각보다 힘드네요.
에휴, 힘들면 안 되지. 집에 들어가서 푹 쉬세요. 이?
정말요? 진짜 가도 돼요?
걸음걸음 들어가서 푹 쉬고 다신 나오지 마.
네?
라떼는 말이야, 삼 일간 밤 새고 일해도 힘들단 말 한마디를 못했어요. 근데 고작 하루 야근하고 지금 이러는 거야. 이렇게 연약해서 무슨 일을 하려 그래. 이럴 거면 그냥 때려치세요.
어? 으아, 그놈의 라떼 라떼! 진짜 확 때려칠까? 아니지. 카드값 내야 하는데 힘들어도 참아야지.
아유, 진짜 어떡해. 보셨죠? 돈을 벌려면 힘들어도 피곤해도 꾹 참고 일을 해야 된다는 거. 카드값 쉽게 생기는 게 아니라니까요. 음.
그렇긴 하겠네요, 보니.
근데 만약에 아이면? 아이면 어떻겠어요? 힘들면 쉬면 되죠. 피곤하면 자면 되죠. 이렇게 힘들고 피곤할 때 푹 쉴 수 있는 아이가 어른보다 훨씬 낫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오, 가르마!
가르마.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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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아이들도 힘들고 피곤하거든요. 매일 학교 가야 되잖아요. 그쵸, 친구들?
아니, 학교는 일찍 끝나잖아요. 회사는 완전 늦게 끝난다니까요. 엄마 아빠 되게 늦게 들어오시잖아요. 들어오시잖아요. 그쵸 친구들? 응.
그럼 뭐예요. 학교 끝나면 학원 가야 하는데.
학원 안 가는 친구들도 많거든요.
학원 안 가도 집에서 공부해야 되거든요. 집에서 엄청 잔소리 들어야 하거든요.
좋아요. 지금 이렇게 의견이 팽팽해지고 있는데 지금 이쯤에서 우리 친구들 의견 한번 볼까요?
네, 좋아요. 음, 우리 정진이 친구가 어른 되면 할 수 있는 게 많아져서 좋아요라고 보내줬어요. 맞아요. 그리고 은서 태윤 친구가 어른이 돼서 커피 마시고 싶어요라고 보내줬어요. 우와, 우리 친구에게 스마트 코딩 로봇 보내줄게요.
자, 그리고 본인도 한번 읽어볼게요. 자, 우리 지훈 친구는 돈 버는 거 힘들어 라고 했는데요. 진짜 힘들죠? 아까 보셨잖아요. 그죠? 자, 그리고 이원준 내꺼 하트 친구는 오늘은 절대로 방 안 바꿀 거예요 라고 보내줬네요. 방 절대 바꾸지 마세요. 우리 친구한테 학습 만화 세트 선물로 보내드릴게요.
네, 지금 이렇게 친구들 마음이 갈팡질팡하는 것 같은데요. 보니룸에 있는 친구들 집중하세요. 지금부터 하니의 얘기를 듣고 나면 생각이 바뀔 거니까요.
에? 또 뭘 준비한 거예요? 뭐, 뭐.
바로바로 요겁니다.
에? 그건 뭐예요? 마스크 X?
자, 많은 어린이들이 살면서 가장 힘들어하는 게 뭘까요?
공부지 않을까요?
아니요, 공부하라고 하는 부모님의 잔소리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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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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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르마. 아.
어.
어머, 가르마맨도 잔소리 듣고 자랐나요?
가르마. 가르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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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르마. 아, 아, 가, 가르마. 아.
아, 똑같이 되풀이되는 이 잔소리. 공부해라, 골고루 먹어라, 일찍 일어나라, 일찍 자라, 숙제라. 으아. 하지만 어른이 되면 가르마맨한테 잔소리하는 분 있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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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르마.
없죠. 어른이 되면 공부 안 해도 뭐라 안 해요. 골고루 안 먹어도 뭐라 안 해요. 늦잠 자도 아무 상관 안 해요. 이제 잔소리에서 해방! 진짜 끝!
어, 마스크가 그런 뜻이었어요?
맞아요. 이렇게 좋은데 당연히 어른이 되는 게 좋지 않을까요? 빨리 어른이 되기! 저는 그 선택이 맞다고 봅니다.
오, 가르마. 가르마, 가르마.
오, 그쵸, 그쵸. 가르마맨도 확 공감이 가죠?
근데 한이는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 것 같아요.
아니, 뭘 몰라요.
자, 어른이 되면 잔소리를 안 듣는다? 과연 그럴까요? 어른이 되면 취직해라 잔소리, 취직하면 결혼해라 잔소리, 결혼하면 애 낳아라 잔소리, 애 낳으면 애, 애기 하나 더 낳아라 잔소리. 아유, 그치질 않아요 정말.
아, 그런가?
아유, 진짜. 그러니까 우리 친구 한번 제 의견 한번 들어보실래요?
네.
좋아요.
여러분, 이게 뭘까요?
어, 아, present box? 선물 박스?
오, 그렇죠, 그렇죠. 다음 달이면 크리스마스잖아요. 우리 친구들이 크리스마스만을 되게 기다리고 있단 말이에요. 왜? 즐겁고 행복하고 선물도 받고 또 맛있는 음식도 먹으니까.
그쵸, 그쵸. 너무 즐겁죠. 크리스마스 사십팔 일 남았어요.
근데 그거 아세요, 하니? 크리스마스는 어린이들에게만 즐거운 날이라는 거.
에? 아니, 왜요? 어른들도 즐거워하잖아요, 보니.
어, 가르마?
과연 그럴까요? 아니, 어른들은 먼저 아이들 선물 준비하느라 고생, 음식 준비하느라 고생, 또 집안에 트리 장식하느라 고생. 이제 좀 쉴까 쉴까 하다 보면 크리스마스가 끝나 있어. 그럼 또 트리 장식 치우느라 고생한단 말이에요.
아니, 그게 왜 고생이에요. 즐거운 일이지.
아니, 하니가 직접 해보세요. 그게 고생인지 아닌지. 저는 크리스마스를 제대로 즐기려면 어른보단 아이가 훨씬 낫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오, 가르마. 오.
가르마맨, 크리스마스 이제 뭐냐 어른 되고 나서 크리스마스 선물 한 번도 못 받으셨죠?
가, 가르마.
그러면 이거라도 받으세요.
어? 가, 가, 가르마?
네.
어, 아이, 그, 가, 가르마, 가르마. <laughs>
<laughs>
아, 아, 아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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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르마!
뭘 줬길래.
가르마.
빛, 아, 아니, 잠깐만요. 이거 뇌물 아닌가요?
뇌물이라뇨? 순수한 선물입니다.
아, 뭐, 순수하다고 칩시다. 근데 보니 크리스마스는 일 년에 딱 한 번뿐이라고요.
에이, 설날도 있어요. 어린이만 세뱃돈 받잖아요. 그리고 어린이날도 있네. 어린이날엔 또 어린이만 선물 받잖아요.
어버이날도 선물 받거든요.
하, 어른이라고 모두 어버이는 아니죠. 자녀가 있어야 어버이인 거죠.
뭐 그렇긴 하네요. 아, 정말 우리 친구들 마음이 갈팡질팡하겠어요.
자, 이제, 이제 그 마음 확실히 정리해야죠. 우리 친구들 선택을 시작해주세요.
빨리 어른이 되기 대 계속 아이로 살기. 친구들은 어떤 걸 선택할 건가요?
계속 아이로 살기.
빨리 어른이 되기. 자, 친구들의 생각을 보여주세요. 지금 보니하니 앱으로 들어오면 투표할 수 있다는 사실.
지금 곧 시작할게요. 공, 공정하게 갈라주세요.
주세요.
그럼 우린 피트 만나고 갈라쇼로 돌아올게요.
명탐정 피트.
피트!
빨리 어른이 되기, 계속 아이로 살기.
고르기 어려운 주제를 두고 신나게 즐기는 황금 밸런스 게임 갈팡질팡 라이브 갈라쇼!
갈팡질팡 라이브 갈라쇼!
우리 그 사이에 친구들 톡이 정말 많이 올라왔는데요. 한번 보러 갈까요?
한번 보러 갈까요?
좋아요, Let's go! 자, 먼저 우리 쭈니오니 친구, 아이로 살고 싶어요. 아, 아이로 아주 좋은 좋은 말이네요. 그 다음에 또 시우서원 친구는 엄마는 어린이가 좋대요. 엄마 말은 항상 옳습니다. 그리고 우리 요무조무 친구, 하니는 예뻐요. 뭐래도 예뻐요. 아, 저도 이쁘긴 한데 그럼 우리 요무조무 친구에게 <laughs> 거품 목욕놀이 세트 선물로 드릴게요.
네, 그리고 우리 연우 친구가 하니 언니 사랑해요 하트하트라고 보내줬어요. 하니도 연우 친구 사랑해요. 그리고 우리 산이 사나 친구가 하니팀 짱짱 좋아요 라고 보내줬어요. 화이팅! 그리고 음, 보니하니 사랑해요. 갈라쇼 하니 말이 좋은 것 같다라고 보내준 우리 지호가이 친구에게 어린이 양말 세트 보내줄게요.
자, 그럼 이제 선택을 보기 전에 마지막 설득 시간을 가져볼까요?
네, 이번엔 보니부터 해볼까요?
네, 시작하겠습니다. Let's go! 자, 보니는 어린이에겐 있지만 어른에게 없는 것을 정리해봤습니다. 한번 나와주시죠.
누나 누나 어른 되니까 좋아?
아니, 어른 되니까 없어지는 게 많더라.
없어지는 거? 뭔데?
자, 방학 있다 없다.
있다!
없다. 거봐, 넌 있고 난 없잖아.
그러네.
자, 용돈 있다 없다. 없다.
있다!
거봐, 넌 용돈 있잖아. 난 없단 말이야.
진짜 그러네.
자, 마지막으로 장래희망 있다 없다.
있다!
없다. 내 어릴 적 꿈은 마델이었거든. 근데 지금은 회사원이잖아. 내 키로 마델 못하잖아. 사라진 내 장래희망 돌리도.
자, 이렇게 어른에겐 있는데 어린이한테 있는 게 이렇게 많답니다. 그래서 저는 어른보단 아이가 훨씬 낫다고 생각해요. 이상입니다.
오, 가르마! 가르마!
아이, 참말로 솔직히 말해봐요, 가르마맨.
가르마!
보니한테 선물 받아서 이러는 거죠?
가르마!
아, 아 아니라잖아요. 아니래요. 음.
뭔가 통한 것 같지 않아요?
아니라잖아요.
그쵸?
음.
가르마.
아니, 이게 뭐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보니야말로 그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구만.
<laughs> 하, 정말. 그, 정말 진짜.
자, 생각해보세요.
에휴.
어른에겐 있고 어린이에게 없는 것도 있습니다.
어, 뭔데요?
그게 뭘까요? 바로 보시죠.
뭔데요?
재율아, 어린이로 사니까 좋지?
아니, 난 없는 게 너무 많아.
뭐가 없는데?
봐봐. 자, 돈 벌 수 있다, 없다?
있다!
없다. 누나는 돈 벌 수 있잖아. 난 돈 못 번단 말이야.
그러네.
그리고 운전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있다!
이거 봐봐, 누나는 운전할 수도 있잖아. 나는 엄마가 운전하지 말래.
어, 당연히 안 되지. 넌 어리잖아.
자, 마지막으로 결혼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이거 봐봐, 누나는 예돌이랑 결혼할 수 있잖아. 나는 재순이랑 결혼하고 싶은데 엄마가 어른 되면 하래.
어, 그건 당연한 거잖아.
이, 나도 재순이랑 결혼하고 싶어. 재순아. <laughs>
자, 이렇게 어른에겐 있고 어린이에겐 없는 것도 많다. 이겁니다. 이상 하니의 주장이었습니다.
아, 가르마, 가르마.
아니, 가르마맨, 아니 선물까지 줬는데 그럴 수, 그 왜 그래요?
가르마.
가름하면 진짜 공정하네요.
아, 뭐 좋아요. 일단 마지막 선택 시, 시간이 끝났으니까 이 친구들이 어떤 선택을 할지 한번 봅시다.
네, 처음의 결과야 과연 달라졌을지 갈팡질팡한 마음 이제 딱 갈라서 정해야죠. 결과 보여주세요.
주세요.
빨리 어른이 되기와 계속 아이로 살기 중 선택을 해야 한다면?
계속 아이로 사는 게 낫죠. 본인의 주장.
하니의 주장, 빨리 어른이 되기.
과연 친구들은 어떤 선택을 할까요? 과연, 과연, 과연. 오, 사, 삼, 이, 일, 땡. 과연 친구들 선택은? 와, 계속 아이로 살기.
어, 가르마. 가르마, 가르마.
아, 친구들은 계속 아이로 살기를 골라줬네요. 예.
아, 친구들, 어떻게 이런 결과가.
근데 그것보다 제일 중요한 건 우리 친구들 어른이든 아이든 이 모든 순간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거랍니다.
맞아요, 맞아요. 제일 중요하죠.
어, 가르마, 가르마.
자, 그럼 오늘 약속대로 보니룸에 아이템을 놓을 수 있게 됐네요. <laughs> 와, 아이템 좀 나와주세요.
오늘 진짜 잘하네요.
Yes!
우와, 저거 예쁘다.
아, 제가 또 뭐 스터디를 좀 하는 사람이라 어, 저는 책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북 북 나와주세요.
우와, 보니 독서를 하네요.
책 책.
어, 책, 책.
뭐야?
누구세요?
아, 이거, 이거 아니야?
아, 이 책, 아, 이, 이 책, 아, 이, 아, 이,
아, 이 책 말고? 아, 딴, 딴 책, 딴 책, 딴 책, 이 책 아니야?
방금 누구예요?
아, 모르, 모르겠어요.
아, 누구예요?
방금 래퍼가 오신 것 같은데.
아, 네.
아, 네.
우와, 책.
와우! 와, 이게 바로 그 학습 만화? 학습 만화인가?
우와, 저도 책 읽고 싶어요.
와.
보니 앞으로 많이 읽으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자, 그럼 우리.
다음에는 하니가 꼭 가져올 거예요.
자, 그럼 오늘 또 선물 줄 친구 뽑아봤죠? 선물 줄 친구 나와주세요. 자, 우리 서현 비드 친구, 엘리 친구, 또 토실이 친구 선물 보내줄게요. 축하해요.
보니하니 함께하는 황금밸런스 게임 갈팡질팡 라이브 갈라쇼!
갈팡질팡 라이브 갈라쇼! 갈라쇼는 다음 주에도 계속됩니다. 우리 친구들 재밌는 황금 밸런스 주제가 떠오른다면 바로 보니하니 홈페이지에 올려주세요.
전국의 모든 초등학생들이 올바른 선택을 하는 그날까지 갈라쇼는 계속된다!
계속된다!
가르마 맨.
보니가 좋아, 하니가 좋아, 하늘만큼 땅만큼 하니가 좋아, 보니가 좋아, 언제나 함께해요. 생방송 톡톡 보니하니.
공팔공 공공이공 공팔공 공공이공.
삼삼오 삼삼오.
행운의 여보세요.
오늘도 전화 주세요.
오늘은 어떤 친구가 전화를 줬을지 친구 전화 함께 받아볼까요? 하나, 둘, 여보세요.
하나, 둘, 여보세요.
안녕하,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친구 반가워요. 자기소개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에 사는 이, 이하은입니다.
아, 이하은 친구.
아, 이하은 친구, 우리 하은 친구 여기 행운의 돌림판이 있는데요. 우리 누가 돌렸으면 좋겠나요? 그리고 어떤 선물 받고 싶나요?
보니랑
보니하니 인형이요.
보니하니 인형. 그럼 하은 친구, 보니랑 하니 중에 누가 돌림판 돌렸으면 좋겠어요?
보니요.
하하! <laughs> 알겠습니다. 아, 좀 제대로 한번 돌려볼게요. 우리 친구 하나 둘 셋 하면 돌려 돌려 돌림판 큰 소리로 외쳐주세요.
네.
하나 둘.
돌려 돌려 돌림판.
오케이 오케이 돌려 돌려 돌림판
어이구, 어이구.
갑니다 갑니다.
<laughs> 보니, 아이고, 돌림판을 정말, 아이고, 정말 돌림판 잘 돌리네요, 보니가.
네, 보셨죠? 자, 보니하니 인형
아주 돌림판이 가운데에서 옆으로 갔어요.
<laughs> 아이고, 그러면 좀 옮겨볼까요? 그럼 조금 이렇게 좀 옮겨볼게요.
자, 보니가 힘차게 돌린 돌림판, 다음 친구를 위한 선물이 나올 수 있을까요?
자, 보니하니 인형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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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하니 인형 제발 나와, 제발, 제발, 제발.
아쉽다. 거품 목욕 놀이 세트.
음,
음, 나올 수 있었는데.
아, 나올 수 있었죠, 그죠? <laughs> 아, 친구 죄송해요. 우리 친구 근데 원하던 건 아니지만 괜찮나요?
네.
아이고, 그래요, 친구. 그럼 방송을 통해 하고 싶은 말 있어요?
괜찮아요. 엄마가 내일 중요한 시험을 보시는데 잘 보실 수 있도록 응- 응원해드리고 싶어요.
어, 어, 그럼 지금도 집에서 공부하고 계신 거예요?
네, 엄마의 공부, 공부에 집중하실 수 있도록 전 할아버지 댁에서 지내고 있고 지낸 지는 두 달, 두 달 정도 됐어요.
음,
음.
그렇구나. 우리 하은 친구 어머님이 많이 보고 싶겠어요. 그럼 어머님 시험 끝나면 같이 하고 싶은 거 있어요?
줄넘기도 같이 하고 싶고 자기 전엔 책도 같이 읽고 싶어요.
좋아요. 그럼 내일 어머님을 위해 하은 친구의 응원 한마디 한번 들어볼까요?
엄마, 보니 오빠, 하니 언니랑 제가 응원해드릴 테니까 시험 잘 보세요. 사랑해요.
우와!
우리 하은 친구 어머니가 시험을 꼭 잘 보고 돌아오셔서 우리 하은 친구랑 하고 싶은 거 마음껏 잘 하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우리 친구 만나서 반가웠어요.
그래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네, 어느새 이렇게 헤어질 시간이 다 됐네요.
그러니까요. 아쉬운 친구들은 보니하니 너튜브로 go go. 그리고 주말 잘 보내고 다음 주 월요일날 그럴 법한 보아스쿨로 돌아올게요.
자, 그럼 언제나 친구들과 함께하는 생방송 톡톡 또 보고 또 보기
톡톡 보니하니 보고 네. 안녕.
주말 잘 보내요.
주말 잘 보내요, 여러분. 안녕. 나도 사랑해요. 못 도와줘서 미안해요.